안녕하세요. 집쟁이 강한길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에 위치한 단독형 전원주택입니다. 우선 분당하고 가까운 신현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분당 생활권에 전원주택을 찾아보고 계신 분들은 좋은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대지지분은 백삼십육 평으로 실제 사용하는 연면적은 사십육 평입니다. 일 층 방 안쪽에 붙박이장도 설치가 돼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일 층 욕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비데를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욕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구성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층 방과 드레스룸, 일 층 욕실, 그리고 게스트 욕실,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마지막으로 일 층 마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경계가 따로 없기 때문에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는 있지만 인테리어 배치를 잘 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층고도 높고 전체적인 집안 마감이 매우 깨끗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도 냉장고, 밥솥 놓을 수 있는 위치가 마련되어 있고, 다용도실을 보시면 보조 가스레인지와 싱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후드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신현리의 마당이, 지금 보시는 이 주택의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산과 나무가 주변에 둘러싸고 있어서 조금 더 프라이빗한 공간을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건축물을 외관을 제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넓은 야외 테라스가 있겠네요.
영상으로 보시는 곳의 분양 가격도 궁금하실 텐데요. 칠억 오천만 원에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빌라도 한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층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은 엄청 고급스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보편적으로 빌라, 복층 빌라나 타운하우스에 돼 있는 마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 공용 욕실 안쪽으로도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실용적으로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의 구성으로는 공용 욕실, 그리고 방이 두 곳이 있고요. 야외 테라스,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이라고 해도 시스템 에어컨을 다 갖추고 있고 성인이 쓰기에도 나쁘지 않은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두 번째 방 역시 곳곳에 채광창이 있어서 일조량이 우수하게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층 야외 테라스, 그리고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